입니까? 예? 21편. 자, 보도록 하죠. 자, 이것도 중간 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 임금이 당신의 힘으로 기뻐합니다. 당신의 구원으로 그가 얼마나 크게 즐거워합니까? 당신께서는 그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그 입술의 소망을 물리치지 않으셨습니다. 또 중간 부분 좀 한번 볼까요? 당신의 구원으로 그 영광이 크며 당신께서 그에게 존귀와 영화를 내리십니다. 그를 영원한 복으로 만드시고 당신 앞에서 기쁨으로 흥겹게 하십니다. 자, 또 마지막 부분도 한번 보겠습니다. 그들이 당신께 불행을 쏟으려 할지라도 흉계를 꾸밀지라도 그들은 성사시키지 못하리이다. 당신께서 그들을 도망치게 하시고 당신 활로 그들의 얼굴을 겨누시겠기 때문입니다. 주님, 당신 힘을 떨치시며 일어나소서. 저희가 당신의 권능을 노래하며 찬미하오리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임금을 하느님께서 아주 특별하게 보호하고 계시다, 그런 내용입니다. 원수들이 임금과 맞선다 하더라도 하느님께서 그 원수들을 맞서서 임금을 보호해 주실 것이다. 이런 내용이 담겨있는 시편입니다. 이 시편은 임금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하느님께 부르심을 받은 모든 이들에게도 똑같이 해당되는 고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느님께 부르심을 받게 됐을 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느님께서 내가 그 일을 할 수 있는 은총까지 함께 주고 계시고 내가 그 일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느님 스스로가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많은 봉사자로 우리들이 부르심을 받게 되죠. 그럴 때 우리가 부르심을 받게 될 때 처음으로 바라보게 되는 게 뭐죠? 대부분은 나의 능력, 나의 믿음, 이런 것만 바라보게 됩니다. 근데 신앙인은 그런 것을 바라보는 게 아닙니다. 하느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 하느님께서 나에게 은총을 주고 계시다는 사실, 하느님께서 나를 지켜주실 것이라는 사실, 이것을 바라보고 내가 부족하고 나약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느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자세가 필요하죠. 그래서 가브리엘 천사가 엄청난 하느님의 이 소식을 전하게 될 때 성모님에게 처음으로 했던 말이 뭐죠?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성모님이 하느님한테 부르심을 받았으니까, 하느님의 은총이 성모님과 함께 있을 거니까, 하느님이 성모님을 지켜줄 것이니까, 하느님께서 성모님께 필요한 모든 그 도움을 다 해주실 것이니까, 그러니까 은총이 가득한 이여 라고 이렇게 가브리엘 천사가 인사하게 되죠. 성모님도 내 능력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지만 무엇을 바라봤죠? 네, 하느님을 바라봤기 때문에 그 하느님의 그 부르심에 응답할 수 있었던 거죠. 레지오 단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내 능력만 바라보면서 레지오 단원으로 활동하지 않길 바랍니다. 내 힘만 바라보고 그러다 보면 무슨 일들이 벌어지게 되느냐? 꼭 다른 동료 단원들과 화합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돼요. 내가 레지오 단원으로 활동하는 그 순간 동안 하느님께서 이 시편에 나오는 내용처럼 나를 지켜주시고 나에게 필요한 은총을 주실 것이고 성모님에게 하셨던 것처럼, 그리고 내가 이 일을 잘 열매 맺을 수 있도록 힘도 주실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기억하면서 레지오 단원으로 활동한다면 우리들도 성모님의 겸손을 잘 본받는 그런 단원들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항상 하느님께 의지하는 마음, 또 하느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는 믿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레지오 활동하면서 잘 간직하고 성모님의 병사로서 기쁘게 레지오 활동을 하는 우리 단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 묵주기도 할 때마다 우리 이렇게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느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 그리고 또 하느님께서 나를 지켜주신다. 하느님께서 나를 도와주신다. 이 세 가지를 좀 기억하면서 여러분들 묵주기도 해보면은 레지오 단원으로서 놀라운 일들을 분명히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번 그렇게 신부님이 알려준 대로 세 가지를 기억하면서 묵주기도를 해보는 한 주간을 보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훈화 끝났습니다.